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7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본선 3차전 레드엠즈님의 조합입니다. 택트 디아블로스, 휠, 옥타, 극웨이트. 락이 약한 것만 빼고는 무게중심이 아주 잘 잡힌 진건베입니다. 그 상대로는 델타의 진화님, 어비스 디아블로스 3A 아토믹 조합입니다. 자, 택트 한번 약하게, 아이고, 무게로 냅다 벽에다 밀어버리네. 택트 여유있는 over finish. 아, 택트 어디 잘못 맞았는지 기울어져 버립니다. 아, 스핀 피니시. 아, 외곽으로 빠지는 어비스를 살짝 밀어서 over finish. 아토믹 드라이버의 단점 중 하나가 이제 밀릴 때는 너무 잘 밀린다는 점이 크게 약점으로 작용됐네요. 자, 택트 디아블로스 준결승 진출합니다. 자, 이어지는 본선 4차전 쭈쭈쩌쩌 TV님의 커스 루시퍼 1S 이그니션 대시. 아주 안정적인 방어 능력과 스태미너도 어느 정도 갖춘 조합이고요. 그 상대로는 박jiwoo님의 레이지 파브닐 2D 익스텐드 플러스. 예선에서 <laughs> 저도 솔직히 떨어질 것 같았는데 이변을 일으키고 본선까지 올라온 독특한 조합입니다.
아, 배리어에 흘려맞으며 궤도 이탈. 바리어의 레이지 이번에도 이변을 일으킬 수 있을 것인가? 아, 런처 헛돌았네요. 아, 이대로 한번 가볼까요? 아, 이거 배리어의 고무날이 밀어져서 살았네요. 자, 스태미너전에서 유리할 것 같으니까 좀 여유를 부려보겠습니다. 자, 조금 늦은 후에, 아, 여기서 오버도 낼 줄 아는군요. 이건 카운터 over finish 같은데. 자, 페널티를 한번 더 줘보겠습니다. 커스를 조금 더 먼저 돌리고, 아, 이거는 레이지링에 의한 카운터네요. 와, 예선에서도 이걸로 올라왔죠. 자, 2대2 동점 상황. 갑자기 뜬금포로 어떻게 큰 카운터가 나올지 모르는 레이지를 상대로 동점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자, 이번엔 순수 스태미너전이 되는 모양이네요. 카운터는, 아, 이렇게 작은 카운터는 두 번 들어갔는데 잘 버텨냈습니다. 레이지는 불리한 파츠를 써도 어느 정도 강한 성능을 뽑아낸다는 무시무시한 베이인 것도 알겠고요. 자, 커스 루시퍼 준결승 진출합니다. 자, 본선 3, 4차전의 승자인 택트 디아블로스와 커스 루시퍼 준결승에서 만나게 될 거고요. 저는 준결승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